자, 이 차도 별로 없고 지금 그랜드 캐년 가는 길인데 local 길입니다. Local 길이고 여기는 지금 아리조나죠. 아리조나 지금 보시다시피 저렇게 선인장들이 있는 것을 보면은 되게 뭐, 어, 익숙한 풍경은 아니죠. 차들이, 차들이 많이 갑니다. 지금 오늘이 수요일 지금 오후 한 시 반인데 십일월 구일 이렇게 풍경들이 아주 멋지네요. 오늘 또 어젠 비 왔는데, 예, 하늘도 완전히 뭉게구름이 있으면서 날씨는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자, 여기 그랜드 캐년 입구에 왔습니다. 그랜드 캐년 웨스트라고. 야, 이거 뭐 한참 올라왔는데 그렇지. 어우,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왜 이렇게 춥습니까, 이거? 음, 아무튼 저 앞쪽으로 저게 이제 그랜드 캐년 같아요. 자, 드디어 그랜드 캐년 웨스트라는 데 왔습니다. 야, 이 지금 이 장엄한 이, 이 캐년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에 저 정면에 보이는 게 이글 포인트라 그래가지고 지금 양쪽으로 자세히 보면은 양쪽으로 그 날개를 펼친 그런 독수리 모양 같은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저는 지금 그 그랜드 캐년 그 정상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관광을 하면서 지나치다가 눈에 익은 글자가 있어가지고 얼핏 보니까 이게 두산 포터블 파워 닷컴 이래가지고 이거 두산, 어, 이 발전기 아닙니까? 이거 두산 발전기, 발전기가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산 발전기가 전기를 생성해가지고 여기에 모든 이, 이 그랜드 캐년 여기 이 관광지를, 어, 돌리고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전기를 공급하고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이거 완전히 국뽕이 차오르지 않습니까 이거? 자, 아이고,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이 그랜드 캐년. 자, 정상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이를 한번 정상에 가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와, 정상입니다 여기가. 오예. 마침 또 사람들이 아무도 없네요. 와, 여기가 정상 아니겠습니까? 정상, 정상, 어이, 오이고, 정상입니다 여기가. 이야, 한번 둘러볼까요? 음, 아, 이 그랜드 캐년의 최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이 주위를 지금 보면은 이렇습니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저 협곡이 얼마나 깊은지 모릅니다. 저기. 자, 이렇게 정상에서 촬영을 하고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